진이야.
네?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
생일 축하드립니다. 음악 한 곡 준비했어요.
생일 축하하고 먹을게요.
Happy birthday to you. 오랫동안 기다렸던 날, 너만을 위한 날. 1년에 한 번 어떤 휴일보다도 내겐 가장 소중해. 오늘을 위해 한참을 준비해왔어. 너무 놀라지 마. 친구들이 많아서 부끄럽긴 하지만
사진 찍고 있다.
I love you, love you, 너를 사랑해. 넌 우리 부신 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예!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요.
잡고 하나 둘 쭉! 무시! 오자! 잘했어. 이제 엄마가 줄 거야 이제.
자, 책상에 먹을 거예요. 기분이 어때?
여기 보고 이야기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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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보고 얘기해. 오늘 기분이 어때요?
재밌어요.
또?
어때요?
또?
네, 해줄게요.
부끄러워요.
부끄러워요?
<laughs> 안녕, 애들이 이모 이거 봐봐. 안녕, 나 생일이야. 찌지, 지지, 키라노도 있고, 안킬로도 있고, 키리테라도 있고, 키리테라도 있어. 갖고 있다. 찌더니 따뜻. 찌지는 엄청 공룡이 있다. <laughs> 애띠리모, 나 생일이니까 뭐 받고 싶어? 공룡 카드 갖고 싶어. 고전이 삼촌 생일 때, 공룡 될 거야.
될 거야. 공룡 돼주라고 삼촌한테?
아니, 공룡의 카드. <laughs> 나이니모, 공룡한테 혼나자.
뭐라고?
<laughs> 공룡한테 혼난대.
공룡한테 혼난다고?
엉덩이모, 공룡 백까지 엉덩이. <laughs> 엉덩이!
또.
엉덩이! 엉덩이! 안녕, 난 튀기 새끼리야. 엉덩이!
왠지 설레는 느낌 Make me feel so high 환한 미소가 빠져들고만 싶은
좋다. 어이구.
아빠 바빴어.
자, 쳐, 저기 차, 쳐, 쳐, 쳐. 그렇지. 쳐, 쳐가 쳐. 유비다. 아이고, 좋다. 쳐, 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뭔 난리냐 이거. 쳐, 쳐. 엉망진창. 춤춰. 아이, 아이. 아이고, 좋다. 좋다. 헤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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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laughs> 디스코. 아이. <laughs> 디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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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난 생일 때.
디스코. 디스코. 오, 잘한다.
아,
오.
쭉쭉쭉쭉.